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가 전부일까? 그러니까 잘 사는 게 전부일까? 강남서 28년 보고 겪은 정신과 의사의 또 기록이라는 그 제목이 있어서 이 내용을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 강남이 화려해 보이지만 이면엔 아픈 사람도 많아요. 어떤 환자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강남은 정신병동 같다고. 그 말을 듣고 이 책을 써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28년째 서울 강남에서 정신과 의원을 운영 중인 김정일 박사가 강남은 거대한 정신병동이다. 지식공작소에서 나왔네요. 그거 펴냈다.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며 느낀 점을 기록한 에세이다. 4일 어제 서울 종로구의 한 식당에서 취재진을 만난 김 박사는 1995년 강남에서 정신과를 개업을 했는데 정말 많은 부자가 스스로 인생을 망치고 있었다며 대부분이 사람을 믿지 않고 돈만 쫓다 보니 관계 맺음을 어려워하는 것 같다고 말했다. 그 김 박사가 강남에 주목한 것도 과도한 경쟁에 따른 그 열등감, 배금주의, 계급의식, 비정상적인 교육열 등 한국 사회의 문제가 가장 극명히 드러나는 곳이 강남이라는 그 인식에서다. 그 김 박사는 남을 배려하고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는 훈련을 받지 못한 사람이 많다며 그래서 끊임없이 공허함과 애로움을 느끼게 되는데 강남에 그런 분들이 많다고 주장했다. 그는 공감을 배우기 전에 경쟁을 시작하는 교육 환경이 이런 현상을 만들어냈다고 또 짚었다. 공감 교육을 위해서는 부모가 모범을 보이면서 아이가 남을 배려할 수도 있도록 훈련해야 한다고 또 했다. 김 박사는 최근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른 마약사범 증가는 공동체 해체와 관련이 있다고 봤다. 그는 소속감과 유대감을 추구하는 것이 인간의 그 본능인데 강남에서는 돈을 중심으로 관계를 형성하는 경우가 많다며 거기서 생기는 애로움을 해소하기 위해 이런 도박이나 마약에 빠지는 경우도 자주 있다고 했다. 또 다른 사회 문제인 은둔형 외톨이에 대해서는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 중에는 밖에 나가면은 누군가가 자신을 공격할 것이라는 망상을 가진 이들이 많다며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가잉방어, 즉 공격적 그 성향이 생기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강남형 정신병은 그 부에 따르는 권태에서 시작된다는 설명도 곁들였다. 인간은 한가로운 상태를 고통스럽게 여깁니다. 에너지가 남아들면 말썽을 일으켜요. 극단적인 경우에는 마약에 손을 대고 또 도박에 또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 김 박사에 따르면 강남에서는 가장 흔한 정신병은 불면증이다. 에너지가 소진되지 않으니까 불면증이 온다며 불면증 때문에 프로포폴이나 케타민 남용 문제가 생긴다. 불면증이 우울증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많다고 또 덧붙였다. 책에는 그간 김 원장이 만난 환자들의 사연이 나온다. 의사 아들을 결혼시킨 후 그 자살을 결심한 어머니의 이야기 등 아주 기구한 사연을 일부 각색하거나 또 환자들에게 허락을 받아 또 책에 담았다. 그는 우리가 부러워하는 것의 대부분은 허상이라는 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책을 썼다고 했다. 맹목적으로 돈을 추구하는 삶에서 벗어나 돈보다 중요한 여러 가지들을 되살리고 인간적으로는 또 살 수 있는 길을 고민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렵겠지만 자꾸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특히 부모님들에게는 아이가 어릴 때부터 대인관계 연습을 많이 시켜야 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이 글을 기고한 기자는 홍지유 기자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